와, 와, 문어다 완전.
낙지야.
광어 한 짝에 이만 원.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어, 충남에 위치한 홍원항 어시장을 찾아왔습니다. 여기 홍원항 어시장은 자연산 수산물을 직거래로 판매하는 걸로 유명한데요. 어떠한 수산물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꽃게 좋다. 금방 잡혀 들어온 것 같네요. 싱싱합니다. 금방 잡혀서 이렇게 수산시장에 경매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laughs> 와. 물메기가 진짜 싱싱하다. 와. <laughs> 경매는 아침 아홉 시부터 진행이 된다고 하네요. 찜이나 매운탕 해 먹으면 진짜 좋겠다. 싱싱한 수산물 구매하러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셨네요. 갯가재, 갑오징어 뭐 푸짐합니다. 자연산인가 보네. 어.
흰다리보다 싸지요?
<laughs> 네.
양식대하보다 자연산인데도. 아니, 쌀 때 많이 넣어놔서 싸게 드리는 게.
야, 갑오징어도 이게 전체 칠만 원인가요?
네.
아침 일찍 이렇게 홍원항에는 좋은 수산물 구매하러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십삼만 원, 칠만 원, 칠천 원.
잡으니까 싸지. 다른 데 가면 엄청 비싼 거예요.
아, 그쵸. 어, 진짜 잡으시는구나.
네.
이거 갯가재 아니야? <laughs> 만 원.
가게 한 상자에 육만 원씩 드려.
예. 육만 원? 어, 거저네. 갈치도 삼만 원. <laughs> 일로 전화하면은 택배도 되나봐. 음. 아, 아귀 뭐 홍어 가득하네. 아귀가 많이 나왔다. 이거 금방 잡혔나봐. 갑오징어. 싱싱하다. 보시죠 여러분들. 사람들 굉장히 많이 오셨네요.
천 원에 준다고 그랬잖아.
와, 갈치 좋다.
아줌마가 팔천 원에 아니요, 만 원에 한다고 써. 팔천 원 없어.
갈치 좋다.
팔천 원에 준다고 그랬어.
음, 갈치는 한 짝에 십팔만, 십이만 원씩 하고 있네요. 갑오징어 이렇게 손질 싹 돼 있으니까 바로 먹을 수 있어서 좋겠다. 한 봉다리 이만 원. 갑오징어가 진짜 많다. 서해인 만큼 갑오징어가 진짜 많네. 사만 원이야. <laughs> 사만 원, 삼만 원. 갈치가 이렇게 저렴합니다. 어, 이건 광어 같은데? 광어 한 짝에 이만 원. 신기하다. 삼만 원. 야, 고등어. 거의 만 원대면 이렇게 푸짐하게 살 수 있다는 게 진짜 믿기지가 않습니다. 아귀도 사이즈가 이렇게 큰데 한 짝에 삼만 원씩입니다. 갈치도 삼만 원, 뭐 한 이, 삼만 원 정도면 푸짐하게 장을 볼 수 있겠네요. 갑오징어. 이거 냉동이게 급냉이게 하지만 이렇게 사만 원짜리 해가지고 삶아서 안주해도 좋겠다. 전체 삼만 원이야?
이게 전체 삼만 원이에요?
한 짝에 삼만 원. 여기 다 한 짝으로 붙여놓은 거예요, 한 짝으로.
와, 엄청나네요 진짜. 꽃게 보이시죠? 급냉인데 오만 원씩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꽃게, 꽃게.
오, 꽃게
야는 다 해서 요거 이만 원 주셔. 살아있는.
이만 원이요?
응, 다 이만 원.
<laughs> 사장님?
받아.
고 이만 오천 원?
다요? 이만 오천 원.
아, 이거 구워 먹어도 좋겠다.
더 먹으면 좋아요.
음.
야도 이만 원, 이만 원.
참, 대부분 일, 이만 원이면 푸짐하게 구매 가능하네요, 여러분들. 갈치가 진짜 크고 사이즈가 좋네. 오, 이거 다 살아있다, 갯가재. 아, 키로에 만 원씩입니다, 여러분들. 조기가 몽땅 이만 오천 원. 참. 여기 홍원항은 좀 거리가 멀어서 그러지 보시면 이제 보러 가는 것 같습니다. 보이시죠? 봉지 가득 가지고 가시는 거. 아귀가 진짜 많이 잡히나 보다. 꽃게 냉동 급냉인가 봐. 사만 원, 어, 삼만 원, 오만 원. 거의 삼만 원대면은 아귀도 이렇게 푸짐하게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낙지 진짜 크다. 키로에 이만 오천 원인데 낙지가 문어만 하네요. 어, 문어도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여기 낙지는 이렇게 커요.
와, 와,
이건 작은 거야.
와, 문어 던져.
낙지야.
이게 한 마리에 이만 원인 거예요?
아니야. 일 킬로그램.
키로에? 일 킬로그램에?
여기 다 킬로로 해요.
아,
경매 봐서 뭐 이, 삼천 원 붙여서 파는 것들이니까.
야, 진짜 좋다.
싸지.
문어도 판.
문어도 엄청 좋아.
<laughs>
이것도 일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
싸다. 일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이면.
이거 돌문어예요.
아, 싱싱하다. 갑오징어도 사. 입찰이 끝나고 이렇게 판매하러 가는 것 같습니다. 와, 박대 삐득삐득 진짜 잘 말렸다. 이런 거 구워가지고 밥 반찬 하면 진짜 좋겠네. 속에 물메기로 가득합니다. 각종 조개류, 어패류도 많이 팔고 있네. 해삼, 멍게, 가리비 뭐 푸짐합니다. 이 근처 여행 오시면은 수산물 구매하러 이쪽 홍원항 쪽으로 오시면 좋은 수산물을 구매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잘 말렸다. 박대 이만 원. <gasps> 엄청 많다 근데. <laughs> 십 킬로그램에 이만 원. 와, 횟감도 깨끗하게 잘 관리하면서 이렇게 있네요. 아, 오랜만에 홍원항 어시장 오니까 각종 제철 굴부터 꼬마까지 푸짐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김인가 보다, 그지? 어, 물김 묻혀서 이렇게 먹잖아. 홍원항은 제가 가끔 오는 어시장이지만 수산물들을, 특히 수산물들을 깨끗하게 위생적으로 판매하는 게 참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자연산 활어 전국 택배, 어, 직접 잡아서 파시나 봐. 깔끔하게 손질해 주시네요. 말린 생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다리 말린 거 봐봐. 진짜 깔끔하게 잘 말렸다. 박대.
음, 아, 식감이 되게 좋네요. 이렇게 어시장에서 갑오징어 나와 있으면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야채랑 무쳐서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진짜 밥도둑이다. 야, 싱싱할 때만 먹을 수 있는 이 간장 소스 딱 찍어서. 음, 아, 내장 맛 좋다. 잘라줘. 음. 그냥 이렇게 삶아서 먹는 것도 괜찮다. 간단하게 이렇게 삶아서 초고추장에 고추냉이 찍어가지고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아삭아삭하니 진짜 별미네요. 음, 음, 음. 홍원항 어시장 왔는데 각종 서해산 제철 수산물을 박스 단위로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한 번쯤 이렇게 홍원항 어시장에서 좋은 수산물 구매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